소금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은 다들 건강을 생각해서 소금은 멀리해야 되는 식품으로 머릿속에 입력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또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성인병 한두 가지는 다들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이 성인병에는 음식에다 소금을 적게 넣거나 아예 무염식으로 먹어야 된다는 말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을 겁니다. 모든 성인병의 주범이 소금이었던 걸까요? 소금은 이렇게 사람한테 해를 끼치는 나쁜 걸까요? 우리가 모르고 있는 소금의 진실, 소금을 둘러싼 진실은 무엇이고 거짓은 무엇일까요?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평양감사보다 소금 장수다. 이게 뭔 말일까요? 이 말은 평양감사보다 소금 장사하는 게 더 좋다는 얘기랍니다. 그만큼 소금이 귀한 존재였다는 건데요. 옛날에는 소금이 황금과 맞먹는 귀중품으로 취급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소금은 어떤가요? 성인 질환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꼽히면서 그 존재 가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 소금이 몸에 해롭다고는 하지만 사람이 소금 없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혹시 잘못된 정보로 인해 소금이 오해를 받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러면 소금의 정체를 알아봐야겠습니다. 인류 역사상 소금만큼 인간에게 막대한 영향을 끼친 존재도 없다고 합니다. 사람은 생리적으로 소금을 먹어야만 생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다양한 질병을 치료할 때도 소금을 약물로 활용했답니다. 소금으로 이를 닦고 혀에 백태가 끼거나 발가락에 무좀이 생겼을 때도 소금을 바르고 문지르고 그렇게 치료를 하며 살아왔답니다. 또 치통이나 피부병이 생겼을 때도 소금으로 씻고 닦고 소금을 거의 만병통치약처럼 써왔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의학에서도 소금을 중요한 한약재로 사용했다는 기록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소금은 귀신을 쫓는 주술 행위에도 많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잡기야 물러가라 하면서 소금을 뿌립니다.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었지요. 바로 밤에 자다가 오줌을 싸는 애들이 키를 쓰고 옆집으로 소금을 얻으러 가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다가 오줌을 안 싸게 하는 방법이었는데요. 깊은 뜻은 이런 거였답니다. 소금을 얻으러 가는 이유는 소금이 해독과 살균 작용이 있어서 오줌 냄새를 없애고 어린 아이들 야뇨증을 방지해 준다고 믿었답니다. 그런데 좀 부끄럽지만 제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도 어렸을 때 오줌을 쌌던 기억이 납니다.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산골집 밤은 캄캄하고 너무 무섭습니다. 소변을 보려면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무서울 텐데 어릴 땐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래서 소변을 참습니다. 참다가 참다가 깜빡 잠이 들었네요. 꿈속에서도 소변이 마려워서 시원하게 소변을 봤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이상해서 잠이 깼네요. 그랬더니 세상에, 꿈속에서 볼일 본 게 아니었습니다. 진짜로 이불에다가 거시기를 했더군요. 양은 또 왜 그렇게 많은지, 참다가 내보낸 거라 그런지 양도 많고 이불이 다 젖고 난리가 났더군요. 걱정이 되어서 뜬 눈으로 세웠네요. 아침에 일어나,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일이 터졌습니다. 엄마는 키를 씌워서 아랫집으로 쫓아보냈습니다. 소금 얻어오라고. <laughs> 그러니까 웃으면 소금 얻어오라고 <laughs> 했죠. 안 갈 수 있나요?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집에서는 그냥 곱게 소금을 그릇에 담아주는 게 아니었어요. 저한테 또 오줌 쌀 거냐고 소리를 지르면서 소금을 <laughs> 뿌리더군요. 그, 저, 잡귀신 물러가라 하면서 뿌리는 식으로 소금을 뿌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소금을 조금 주더군요. 어린 마음에 자존심도 상하고 창피하고 귀신 취급하는 것도 짜증나고 그랬습니다. 그런 방법을 썼으니 그 다음엔 이불에다 오줌을 안 쌌을까요? 그럴 리가 없죠. 또 쌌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불에서는 맨날 지린내가 나고 엄마한테 맨날 혼나고 엄마는 이불 빨래 줄기차게 하고 그랬습니다. 아, 뭐 저라고 뭐 싸고 싶어 쌌겠어요. 야뇨증도 병이었는데 맨날 혼만 나다가 어떻게 고치기는 했습니다만 키 쓰고 소금 얻어오는 거 효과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금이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틀린 말은 아니랍니다. 특히 고혈압을 유발하는 요인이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라고 합니다. 소금을 구성하는 나트륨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면 세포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 수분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세포막이 팽창하면서 근처에 있는 혈관을 압박하는데 이런 현상이 바로 혈압을 상승시키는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소금의 입장에서 보면 억울한 점도 있답니다. 지금도 소금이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성인병을 일으킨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식탁에서 퇴출될 식품으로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 소금은 너무 많이 먹어도 문제가 되고 너무 적게 먹어도 탈이 난다는 얘기죠.
예를 들자면 마라톤이나 축구처럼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우리 몸엔 일정 수준의 염도를 유지해야 된답니다. 만약 소금 섭취를 거의 하지 않은 채 물만 마신다면 체내 염도가 떨어져 건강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온 음료를 마시는 거지요. 또 소금이 면역력 증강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도 밝혀지고 그동안 몰랐던 소금의 효능에 대한 재조명이 되고 있답니다. 독일과 미국의 연구진 논문에 의하면 소금이 사람 몸에 침입한 세균을 파괴할 수 있는 면역력을 기르는데 많은 기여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답니다. 그렇더라도 너무 짜게 먹는다면 오히려 해롭겠지요. 의사들은 소금을 과다 섭취하면 고혈압, 심장병, 그리고 암에 걸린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문제는 나트륨보다 더 건강에 나쁜 게 소금 속에 들어있답니다. 소금에 들어있는 염화 마그네슘과 중금속이 나트륨보다 더 나쁘다고 합니다. 우리가 소금을 사서 집에 두면 간수가 뚝뚝 떨어지는 걸 보셨을 겁니다. 이게 염화 마그네슘인데 여기에 중금속과 불순물이 들어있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두부를 만들 때 간수를 넣어서 응급시켰죠. 요즘엔 해양이 오염되면서 간수는 법적으로 사용이 금지되었답니다. 그렇지만 간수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염화 마그네슘만 따로 분리해서 식품 첨가물로 쓰고 있기도 하답니다. 그런데 불순물을 제거한 소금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활성화시키고 혈액 속의 노폐물, 중금속, 화학물질 이런 불순물과 소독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작용도 한답니다. 잘 활용하면 그렇다는 거겠죠. 또 우리 몸에서 소금이 부족하게 되면 혈액의 온도가 떨어져 냉병이 생기고 피가 탁해지면서 세균 감염도 잘 되고 염증성 질환이 생기게도 된답니다. 소금은 불순물을 제거하고 드시면 이로운 게 더 많은 식품이었습니다. 간수는 꼭 뺀 다음에 드셔야 되겠지요. 그런데 소금도 잘 보고 사야지 수입산이 많다고 하는데요. 우리 소금 천일염은 수입 소금이나 정제염에 비해 칼륨, 마그네슘, 미네랄이 풍부하고 맛과 품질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최근 몇 년간 저가의 수입 소금이 국산으로 둔갑해서 생산자와 소비자들이 많은 피해를 보기도 했다는데요. 그런데 천일염 이력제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누가 만들었다는 표기를 보고 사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금은 많이 사놓고 간수를 뺀 다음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소금의 유통기한은 없는 걸까요? 그건 이렇다고 합니다. 식품이나 식재료들 중에는 법적으로 유통기한 표시가 필요 없는 것들이 몇 가지 있답니다. 그 중에 소금과 설탕이 들어있는데요. 소금과 설탕은 유통기한이 없답니다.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두고두고 먹어도 변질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부들 중에는 소금은 묵힐수록 좋다고 십 년 넘게 보관해두고 먹는 주부들도 있습니다.
간수가 빠지면서 불순물이 빠져나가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습니다. 간수가 안 빠지면 소금이 쓴맛이 나고 어디다 넣어도 맛이 없고 건강에도 해롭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소금이 유통기한이 없다고 해서 모든 소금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요즘엔 가공한 소금을 많이 드시는데 허브, 갈릭 이런 게 첨가된 소금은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또 소금은 보관할 때는 습기가 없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 놓고 간수가 잘 빠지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소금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식품입니다. 그러나 너무 짜게 드시면 건강을 해칠 수 있고 잘 알고 드시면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소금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이로운 게 더 많은 식품입니다. 소금이 나쁜 게 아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